자, 서울과고 물리학 삼 중간고사 대비 문제풀이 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clears throat> 우려했던 대로 음, 뭐 우리 클래스에서 돌아가면서 코로나가 걸리더니 이제 아, 내 차례가 됐어요. <clears throat> 지금 아직도 어제까지 어, 좀 고생을 했고, 음, 지금도 약간 어, 코가 조금 막힌 상태인데 그래도 지금 뭐 많이 나아진 상, 마, <clears throat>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는데 그 <clears throat> 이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먼저 걸렸던 사람들 어땠어요? 어, 뭐 며칠 만에 증상이 사라지는지 모르겠네. 어, 너네들은 청소년이고 선생님은 노땅이니까 뭐 좀 더 내가 좀 더 오래 앓지 않을까 싶은데, 어, 뭐 댓글에다가 좀 뭐 <clears throat> 남겨줘도 좋고, 뭐 며칠 며칠 만이면 사라지더라. 아무튼 아직 아직까지는 좀 콧물도 나고 목도 기침도 나고 좀 그렇습니다. 아, 어쨌거나 자, 올려준 문제 어, 지금쯤 뭐 한번 다, 다 한 번쯤 풀어봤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음, 그 중에 좀 해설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아, 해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어, 첫 번째 문제는 이제 워밍업으로 음, 알엘씨 직렬을 많이 했는데, 이제 이거는 알엘씨 병렬이죠. 알엘씨 병렬은 어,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워밍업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어, 지금 전원 전압이 브이제로 사인 오메가 티, 그 다음에 전류를 이때 이렇게 잡자. 그럼 이 전류라는 거는 이제 여기 흐르는 이 전류를 말하는 거죠. 이 전류, 전체 전류. 그 전류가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이렇게 각각의 세 개로. 어, 그래서 전압 공통, 그 다음에 전류는 이제 분할 되는 거죠. 전압은 다 공통이다. 전류는 이제 분할됐다. 자, 여기서 이제 위상자 관계가 나오겠죠. 어, 근데 각각의 소자마다 특성에 따라서 전압과 전류 위상자 사이의 각도가 결정이 되니까 어, 벡터로 표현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려볼 수 있을까요? 위상자 공간에다가, 자, 위상자 공간을 음, 딱 그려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전원 전압 방향이다.
어, 그럼 이거는 이제 전원 전압이면서 동시에 뭐 저, 저항에 걸리는 전압이면서 유도기 축전기 걸리는 전압이죠. 어, 그러면 그 지금 뭐 이런 케이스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전체 전류는 여기서 P만큼 이렇게 이쪽으로 간 케이스인데, 그죠? P만큼. 그러면 자, 이게 저, 이게 전압이니까, 전압이니까 공통된, 만약에 자, 저항에 걸리는 뭐 저항에 흐르는 전류 이쪽이겠죠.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근데 어, 유도기는 이제 구십 도만큼 뒤지니까 이쪽일 거고, 축전기는 앞서니까 이쪽일 거고, 그죠? 이런 상황이다. 자, 그러면 한번 그림을 맞춰서 그려봅시다. 따라서 이쪽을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알로 쓸 수 있겠죠. 아이알. R에 흐르는 전류, 여기 R에 흐르는 전류. 이거는 이제 어, L에 흐르는 전류라고 생각, 위상자. 그 다음에 이것은 축전기에 흐르는 어, 전류 위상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 이것은 이제 전압, 공통된 전압이기 때문에 그 전압에 대해서 축전기는 이제 앞서, 전류가 앞서고 유도기는 전류가 뒤지니까. 자, 그런데 요 세 개가 합한 것이 아이 제로가 되는데, 아, 지금 이제 아이 제로를 이쪽으로 잡았잖아요. 아이 제로, 아이 제로 전체 전류 위상자. 그러면 얘는 이 벡터하고 이 벡터 더했을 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건 두 개 차이가 되겠죠. 차이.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아, 전체 전류가 구해진다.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이제 진폭에 대한 옴의 법칙 관계 써서 아이 제로의 제곱은 자, 아이알의 제곱, 그 다음에 아이씨 마이너스 아이엘 마이너스 아이씨의 제곱. 자, 이 관계 써서 표현하면 이게 되겠고, I는 R분의 V, Z분의 브이 제로, 이게 임피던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P는 여기서 삼각형에서 구해질 거고, 자, 그래서 Z가 구해진다. 다음 문제. 음, R이 있고 C하고 L이 있습니다. 이때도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위상자를 써서 임피던스, 임피던스와 Phi 구해보자. 어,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그 전압 관계를 쓰면은 이렇게 될 거고, 비알, 비씨. 근데 중요한 건 요 비씨하고 이게 이제 저, 전압이 공통이죠. 가장 이제 중요한 포인트. 전압이 공통이다. 그죠? 그 다음에 전류는 나눠지겠죠. 여기서 전류. 근데 전체 전류나 저항 R에 흐르는 전류는 같은 거고, 그것이 아이씨, 아이엘로 나눠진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뭐 위상자로 표현하면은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여기서 이제 관계가 구해질 거고, 어, 그죠? 브이알, 브이씨. 근데 브이씨나 브이엘이 같다. 그죠? 브이엘은 브이씨 같다. 그러면 전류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이, 이 전류가 같고 이렇게 돼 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죠. 위상자를 쓸 준비가 돼 있는데, 어, 근데 문제는 이제 요거, 여기죠. 여기 병렬 연결된 요거를 해결을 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병렬 연결됐는데, 전압이 공통인 상태에서, 어, 그럼 공통된 전압에 대해서 축전기는 전류가 앞서고 유도기는 뒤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런 상황일 거라는 거지. 자, 예를 들어 이게 공통된 뭐 전압이다 그러면, 어, 이게 이제 얘는 뒤질 거고 흐르는 전류는 뒤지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축전기에 흐르는 전류는 앞설 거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아, 이게 병렬 연결됐을 때 C하고 L이 병렬 연결됐을 때 그들 사이의 전류는 백팔십 도 위상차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팔십 도 위상차. 어, 그러니까 이제 요거, 요 차이, 요 차이가 이제 두 벡터의 합은 요 차이로 나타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요런 상황을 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스칼라로 표현하면은, 어, 지금 이런, 이런, 이런 관계니까 아이 제로나 아이알이나 같은 거니까, 그럼 이 벡터, 이 벡터하고 이 벡터하고 이 벡터를 더해서 이게 이 벡터가 나온 건데, 그럼 이 방향은 이게 이제 아이 제로이자 아이알인 거죠. 아이알. I, 아이알인 거죠. 음. 어, 자, 그런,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또 이런 관계가 있잖아요. 이런 관계. 그러면은 뭐, 아, 아이엘, 엑스엘은 뭐 아이씨, 엑스씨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C로, 아이씨로 통일을 하기 위해서 아이씨로 통일을 해주면은 이제 이거 나중에 이게 필요하니까 이제 아이씨를 아이 제로로 어, 표현을, 관계를 이제 찾아놨습니다. 그럼 자, 이제 여기로 돌아가서, 여기로 가서 이걸 써서 이제 위상자를 아, 그릴 준비가 지금 됐죠. 이제 위상자를 그려 보면은, 자, 어, <clears throat> 자, 아이알 지금 여기에 이미 이거를 그대로 쓸 수 있겠네. 지금 어차피 이 방향이 지금 브이씨, 브이씨, 그죠? 브이씨 좀 이렇게 잡고 브이씨 잡고, 그 다음에 이 방향이 아이 제로가 이제 전체 전류인데 저항에 흐르는 전류나 전압은 위상이 같으니까 어차피 이 방향이 이제 어, 브이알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브이알이고 이 방향이 브이씨다, 그죠? 브이씨다. 아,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합해져서 합해져서 이제 브이제로가 됐다. 그러니까 이런 위상, 아유, 그림이 엉망이긴 한데, 자, 요런 아무튼 뭐 위상자 관계가 생기는 거고, 어, 이때에 이제 이것이 브이제로, 그죠? 브이제로가 되는 겁니다. 어, 브이제로가 되고, 이, 근데 이제 얘네들을, 이거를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아이제로가 여기서 나오겠지. 이게 이제 아이제로, 아이제로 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죠? 어, 얘는 이제 아이씨 엑스씨, 아이씨 엑스씨. 그런데 아이씨는 아이제로로 표현할 수가 있었죠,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아이제로에 대한 이제 관계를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이게 어차피 이 방향이 아이제로 방향이기도 한 거니까 이 전체 전압에 대해서, 요거에 대해서 이만큼 P만큼의 전류 방향의 위상차가 생긴다. 그죠? 이거 그게 맞춰졌죠? 음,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음, 요걸 써서 아, I, 아이씨 엑스씨니까 여기다 엑스씨가 곱해진 상태에서 이제 제곱했고 Z가 구해지고 삼각형에서 아, 위상 이제 P도 구해진다. 물론 요거를 이제 뭐 오메가로 표현할 수도 있죠. 최종적으로는. 자, 정리해서 최종적으로 오메가로 표현하면은 자, 이와 같이 됩니다. 어, 자, 다음 문제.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써서 식을 세우고 저항에 흐르는 전류 아이티를 구하고 이 결과를 비교하라. 자, 이건 이제 우리가 위상자를 써서 구한 건데, 위상자를 쓰는 이유가 이제 장, 메리트가 있으니까 하는 거겠죠. 이제 보통 복잡한 미분방정식을 풀지 않아도 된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위상자는. 자, 그럼 이거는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쓰면은 미분방정식이 얻어질 텐데, 자, 이 회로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뭐, 자, 한 바퀴 돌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 이제 Q가, 있, Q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음. 그 다음에 전류, 전류는 이제 이쪽으로 I가 흐르는 것이 여기서 나눠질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눠질 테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 바퀴 돌리면은 자, 이와 같이 나오겠죠. 자, 이것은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써서 식을 세웠다. 근데 식이라는 게 이제 미분방정식인데, 어, 왜냐면은 요 아이씨가 Q하고의 이런 관계가 있겠죠. 그죠? 음, 그럼 이 상태로는 연립을 하기가 곤란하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거를 한번 t로 미분을 해주면, 어, 될 것 같아요. t로 미분을 하면은 이제 그 얘네들은, 얘네, 얘도 이걸 q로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여기서 나오겠죠. 미분을 하면은. 그래서 q로 표현이 되고, 그래서 미분, t로 미분해서 자, 이와 같이 된다. 정리하면은, 음, Q에 대한 일단 어, 이게 미분 방정식이 생기는 걸 알 수 있고, 뭐 우리 많이 했듯이 trial solution 써서 실수부를 취하면 됩니다. 코사인이니까. 어, 그러면 자, Q가 일단은 구해지죠. 어, 위상에 대한 것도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근데 지금 뭘 구하라 그러냐면 I 전류, 전체 전류 아이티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일단 Q, Q는 구했어요. 그럼 그거는 여기서 이거를 이 식을 첫 번째 식을 I에 대해서 풀면 되겠죠. 그러면 Q가 될 테니까, 예? 이렇게 됩니다. 어, 요, 요거를 뭐 대입 Q에 대한 실수 부분을 대입한 건데 이제 복잡하죠. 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요 위상을 일부러 지금 사인 여기서도 이 항이 있기 때문에 어, 위상을 다시 정리하기 위해서 사인 코사인으로 다 분해를 해서 집어넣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정리한 위상이 요 P하고 다를 수 있는데 이 경우엔 재밌게도 똑같아져요, 위상이. 음. 어, 그래서 그냥 여기서, 여기서부터 P라고 쓴 건데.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제 이렇게 묶이겠죠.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이제 자, 이걸 써서 코사인, 사인으로 바꿔줘서 하면은 정리하면 이제 여기서 좀 뭐 계산을 좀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자, Z가 이렇게 나옵니다. Z가 앞에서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음, 자, 다음 문제. 음, 사 번. 자, 이 문제는 좀 전형적인 위상자 그림이 안 나와서 주의를 좀 해야 되는 문제이긴 한데, 어, 일단은 뭐 워밍업으로 스위치가 연결이 안 됐을 때, 그 스위치가 연결이 안 됐을 때는 그냥 뭐 R, 알씨 직렬이니까 이거 뭐 모르는 사람 없죠. 이건 뭐 생략하고, 그죠? 어, 닫혀 있을 때, 여기 닫혔을 때, 이렇게 스위치 닫혔을 때, 음, 임피던스 구하고 아이알 prime을 구하라. 오메가 어떻게 변하는지 개형을 그려라. 음. <clears throat> 아, 또 말을 하니까 또 기침이 나오네. 물을 좀 마시면서. 아, 오미크론이 뭐 독감 수준이라고 그러더니 독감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독감보다는 좀 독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뭐 어떻게 <clears throat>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안 걸린 사람들도 방심하지 마세요. 조금 있으면 이제 <clears throat> 안 걸린 사람들 한 번씩은 다 돌아갈 것 같아. 음.
자, 그 이 번 봅시다. 이 번. 그럼 이제 스위치 닫았을 때의 이제 전류, 전압, 순간, 순간 값들 적어보면 되는데, 아, 요거는 이제 일 번 문제에 대한 거구나. 자, 일 번 문제, 자, 일 번 문제고, 자, 요거 일 번 문제 해결됐고, 어, 자, 요거죠. 요거는 이제, 어, 여기 저항에 걸리는 전압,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 근데 이거가 또 R prime에 걸리는 전압하고 공통이다. 그죠? 공통이다. 그러면 전류에 대해서는, 어, 전체 전류가 곧 저항 R에 흐르는 전류이고 아이씨하고 아이알로 나눠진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걸, 요것이 이제 위상자의 관계를 알려줄 텐데, 어, 이 경우는 지금 자, C하고 R prime하고가 전압이 공통인데, 아, 전압이 공통인데 지금, 아, 전류가 이제 나눠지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전압이 공통인데 공통된 전압에 대해서 얘는 똑같을 거고 위상이 같을 거고, 그러니까 전압 방향하고 여기에 공통된 씨에이에 걸리는 전압 방향하고 R prime에 흐르는 전류 위상자는 같은 방향을 가리킬 거고, 얘는 이제 구십 도가 앞서겠죠. 그러면 이제 이런 모양새가, 어, 일단 뭐 그 요거는 요걸 요거 나타낸 거고, 요거 그죠? 요거 어, 식으로 일단 요걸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어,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그 전류를 하나로 통일을 하, 하겠다. 아이알 prime을 아이씨로 통일하겠다 하고, 자, 요 위상자 관계, 음, 요 관계죠, 요 관계. 자, 요 관계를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 이 방향이 어느 방향이기도 한 거냐면은, 아, 이제 V, 비씨이면서, 아, 브이알 prime이면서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방향이. 근데 이제 저, 그 위상이 같으니까 전류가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자, 여기 R prime 요거하고 아이씨. 자, 이 전압에 대해서 축전기는 구십 도 앞서가니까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그게 더한 게 아이제로다. 아이제로. 그죠? 자, 그래서 전체 전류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음, 자, 그런데 지금 이 아이제로 이, 이 방향은 또 여기 뭐의 방향이기도 한 거냐면 이 방향은 브이알이기도 한 거죠. 얘는 여기서는 위상이 같으니까. 근데 그 브이알하고 브이알하고 이 비씨, 비씨, 비씨는 또 이 방향이에요. 자, 보세요. 비알하고 비씨하고 더해서, 더해서 전체 아, 전압 위상자가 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게 전압 위상자, 이제 전원 전압 위상자를 그릴 때 구십 도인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이건 구십 도가 안 되는 그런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금 비씨가 이쪽이에요, 이쪽.
그 다음에 더해야 되는 브이알이 여기 있어요. 브이알은 왜냐하면 이게 아이알 방향일 테니, 아이알하고 브이알이 같을 테니까. 자, 그래서 어, 요거를 좀 어, 일단은 여기서 어, 아이제로를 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일단 아이씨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아이씨로 나타낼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아이씨를 아이제로로 일단은 그 이제 나타냈어요. 임페던스 구할 때 써먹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최종적으로 써야 되는데, 이 식을 어, 그러면 이제 벡터로 쓰면 이거죠. 벡터로 쓰면 이건데, 자, 이건 좀 정교하게 그려야 되니까 여기 한번 그려놨어요. 자, 지금 이거가 아까 그 이거가 지금 V 여기 얘기했죠. 브이알, 브이알은 아이제로 아이알, 그 다음에 알파의 각도를 이루면서 요거 그대로 따라서 간 거니까 이 방향이 비씨 방향이니까, 그죠? 비씨 방향이니까 뭐 비씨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될 거죠. 그럼 이 두 빨간색 벡터를 더해야, 더해서 비제로랑 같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뭔가 관계식이 나올 텐데, 이 벡터를 더할 때는 이 벡터를 분할을 해서 하면 되겠죠. 이 벡터를 분할해서 알파를 아니까 수직성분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수평성분 이렇게 될 거고, 근데 비씨랑 나란하니까 수평성분 두 개 합하면 되겠고, 그죠? 합 수평성분. 음. 어, 알파를 써서 여기서 이제 알파를 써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수직성분, 수직성분이 이거니까 어, 자, 이렇게 되겠죠. 비제로가. 여기서 어, 정리를 하면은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코사인 알파를 집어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집어넣으면은 이제 Z가 구해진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아이알 prime은 여기, 아이알 prime은 여기 있죠. 아이알 prime은 그냥 뭐 이거 그려놓은 이 관계를 써서 그냥 아이제로, 아이제로를 구했, 그래서 구했으니까 Z를 구하면은 뭐 아이제로 구한 거죠. 아이알 prime은 아이제로 코사인 알파 하고 코사인 알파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바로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아이알 prime도 어 이제 바로 구해진다. 어, 오메가에 대해서 이제 감소하는 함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일단은 이제 파트 원은 어, 마치는 걸로 하고, 어, 아마 두 파트로 나눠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파트 원은 마치고, 자, 나머지 문제는 파트 투에서 푸는 걸로 하겠습니다.